자, 부모의 칭찬이 이 애기들에게 미치는 영향력 같은 것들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록 칭찬은 is one of the most powerful tools, 굉장히 강력한 도구들 중 하나입니다. 그렇죠? 근데 어떤 도구입니까? 사용 가능한 도구죠. For improving 뭐 하는 데 있어? 전치사에다가 동명사다, 그치? Improving young children's behavior. 어린 아이들의 이 행동에 개선을 하는 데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도- 강력한 도구 중에 하나가 바로 뭐래요? 칭찬입니다만 이렇게 praise가 키워드다라는 것 정도는 알 수 있겠죠. 자, it is equally powerful. 동일하게 강력합니다. 여기서 형용사가 들어가는 건 당연히 앞에 뭐가 있기 때문이에요? 비동사가 있기 때문이겠죠. 그렇죠? 자, 강력합니다. For improving your children's uh, child's self-esteem. 자존감을 향상시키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칭찬이라는 게 참 좋다 이거죠. 자, 미취학 아동들. 그러니까 학교 안 들어간 애들은요, 믿는데요. 그러니까 여긴다 정도로 보면 되겠죠. 어, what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님이 어, tell them in a very profound way. 자신들에게 하는 말을 굉장히 profound니까 뜻깊게 어, 이런 방식으로 받아들인다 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선 당연히 what이라는 명사절이 이제 등장을 하잖아요. 그렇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니까 뒤가 불완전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절대 that이 오지 못한다는 거 아실 거고, 그럼 두 번째 them, 그들에게 하는 거지 그들 스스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기서 재귀대명사 themselves가 등장해서는 안 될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그들은요, do not yet have, 아직 가지지 못합니다. Cognitive sophistication. 요거 키워드 좀 잘 정리해 두세요. 이런 인지적인 정교함을 가지지 못합니다. To reason. 여기서 reason은 동사예요. 추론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부사가 동사를 꾸며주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걸 겁니다. And 그 다음에 여기서는 to 부정사 병렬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to reject. 그러니까 to reason, to reject. 거부할 수 있는 정교함을 가지고 있지 못한다는 거죠. 잘못된 정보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삼 번 문장은 이 아이 미취학 아동을 어떻게 내리고 있다? 정의 내리고 있는 문장이다. 어, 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계속 갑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if가 이제 들어갑니다. 만약에 이 미취학 학생이 지속적으로 듣는다면, consistently hears from his mother, 자, 그의 어머니로부터 계속 듣게 되는데 뭘 듣냐면 that he is smart. 그가 굉장히 똑똑하고 and a good helper. 아주 좋은 조력자다라는 말을 지속적으로 듣게 된다면요. 그는요, 뭐 할 경향이 있다? Is likely to incorporate. 여기서 incorporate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통합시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통합하는 거죠. 어, 여기서 that information, 그 정보예요. Into his self-image. 아, 나는 굉장히 어떤 존재구나. 남들을 잘 도와주는 존재고 똑똑한 존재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어때? 이해 가요, 요거? 어, 참고로 여기서 mother 뒤에 that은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이건 뒤에 완전절이 오는 게 맞아요. 요 that 조심하셔야 돼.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막 뭐 what이라든지 이런 걸로 바꾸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요? 그래서 요거 사 번 문장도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 여기서 if를 썼다는 건 이건 사실상 예시에 가깝거든. 예를 좀 들어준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thinking of가 나오면서 생각하는 거죠. 스스로를 뭐라고? As a boy, 소년으로 생각하는데 어떤 소년입니까? Who is smart, 똑똑하고 그 다음에 and knows, 그리고 아는 거죠. How to do things, 무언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는 그런 소년으로 생각하는 것은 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thinking of가 동명사 주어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is가 수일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됐나요? 어, 참고로 이 주격 관계대명사 who는 어디서 닫히냐면 이 how to do things에서 닫히기 때문에 사실 어, 대괄호 제곱입니다. 자, 근데 이러한 애들은 뭐 할 경향이 있다? 뭐 한다? 지속하도록 만든다라는 거죠. Make him endure. 여기서 make가 그 와중에 사역 동사기 때문에 목적어 등장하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온 거예요. 그렇죠? 지속하도록 만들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to 부정사 안 되겠죠. To endure 이런 거 안 돼. 자, longer in problem solving efforts. 이런 문제 해결 노력에 있어서 더 오래 지속을 하고 and 그리고 병렬 구조 나왔으니까 여기서 to increase가 돼야 돼요. 여기서 to는 도대체 누구랑 병렬 구조냐? Make랑 병렬 구조예요. Be likely to도요. 그래서 여기서 to 일 번, 그다음에 to 이 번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할 경향이 있다? 증가시킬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의 자신감을 뭐 하는 데 있어서 in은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그 뒤에 trying은 동명사죠. 어, new and difficult task, 더 어렵고 새로운 그런 일들을 시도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을 증가시킬 확률이 더 높아진다. 이 문장은 누가 봐도 서술형.
그러니까 똑똑하고 너는 남을 잘 돕는구나 라는 그런 거. 네가 스마트하구나라는 칭찬을 들은 순간 얘는 굉장히 어, 더 오랫동안 무언가를 하고 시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similarly 유사하게도, 요거 중요하죠, 그렇죠? 비슷하게도 마찬가지로 자, thinking of himself as, 우리 think of A as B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구문이란 말이야. 하나의 표현입니다. 동명사 주어죠. 자, uh, the kind of boy, 자, 소년으로 생각하는데 어떤 소년입니까? Is good helper. 자, 이번엔 스마트함이 아니라 조력자 어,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류의 소년으로 자신을 생각하는 건 will make him more 만들 거려 likely to volunteer 훨씬 더 자발적으로 to help 돕게 만든다는 거죠. With task at home and at preschool 이렇게. 그러니까 예시를 보면 첫 번째는 아이가 스마트하다라는 칭찬을 들은 케이스와 두 번째는 good helper 남들을 잘 돕는구나 너라고 칭찬을 들었을 때 이 두 가지는 이런 식의 긍정적인 효과. 그래서 이 글 자체가 the positive effect입니다. 이 칭찬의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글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어법부터 주제까지 싹 다 정리하셔야 되겠습니다.